그날 밤 해변가 근처 숙박집에는 왁자지껄한 웃음소리가 가득했다. 사촌형과 친구들은 모처럼 바닷가로 놀러와 술을 마시며 한껏 분위기를 띄우고 있었다. 한참을 웃고 떠들던 중 몸집이 크고 장난기가 많은 형이 갑자기 입을 열었다. 야, 니들 여기 폐가 있는 거 알지? 그 말에 다들 반응했다. 알지, 낮에 한번 지나갔는데 꽤 음산하더라. 그래서 뭐? 그 형이 장난스럽게 웃으며 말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자. 애들도 있는데 겁쟁이 없이 한번 가보자고. 처음엔 다들 신이 난 듯 덥석 물었지만 한 형은 난색을 표했다. 아, 난 좀 싫은데. 왠지 느낌이 안 좋아. 하지만 이미 분위기는 폐가로 향하고 있었다. 누군가가 그 형의 어깨를 툭 치며 말했다. 야, 친구들 다 있는데 뭐가 무섭노? 같이 가자. 결국 그 형도 억지로 끌려가듯 따라 나섰다. 처음엔 다들 농담도 하고 깔깔거리며 걸어갔다. 그러나 점점 폐가에 가까워질수록 말수가 줄어들었다. 달빛 아래 드러난 폐가는 낮에 봤을 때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으스스했다. 누군가 긴장된 목소리로 말했다. 야, 낮에는 별 느낌 없었는데 밤에 보니까 진짜 쩐다. 그 순간 장난기가 많던 형이 제안했다. 야들아, 우리 다 같이 손잡고 일렬로 들어가자. 그래야 안 무섭다, 알겠지? 누군가가 장난스럽게 대꾸했다. 뭐 유치원생들 마냥 손잡고 가자고? 하지만 분위기가 묘해지자 다들 동의했고 결국 손을 맞잡고 폐가 안으로 들어섰다. 폐가 안은 오래된 먼지 냄새와 곰팡내가 뒤섞여 있었다. 곳곳에는 깨진 유리창과 낡은 가구들이 방치되어 있었고 벽에는 오래된 신문지가 붙어 바람에 살랑거렸다. 그렇게 서로 손을 잡고 천천히 걸어다니던 중 맨 뒤에 있던 한 형이 갑자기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다. 야, 왜 그래? 다들 놀라 소리를 지르며 허겁지겁 그 형을 업고 숙박집으로 달려갔다. 거기서야 겨우 안정을 찾고 다들 숨을 고르며 물었다. 대체 왜 쓰러진 거야? 그러나 그는 쉽게 입을 열지 않았다. 마치 말을 하면 안 되는 듯한 얼굴이었다. 하지만 친구들이 계속 추궁하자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니들, 거울에 뭐 안 보였나? 거울? 뭐가? 아, 나 진짜 거기 다시는 안 간다. 그의 표정은 이미 공포에 질려 있었다. 그는 깊은 숨을 내쉬며 말을 이었다. 나는 맨 끝에 서 있었잖아. 그래서 손을 한쪽만 잡고 있었어. 그래, 그래서? 근데 거울을 봤는데 내 오른손 니들 중 누구도 아닌 이상한 손들이 쭉 잡고 있더라. 뭐? 그냥 한 명이 아니라 끝도 없이 어둠 속에서 무언가가 내 손을 계속 잡고 있었어. 그 말에 숙박집 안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졌다. 그 형은 손을 덜덜 떨며 말했다. 난 내 손을 잡은 게 사람인 줄 알았어. 그 순간 모두의 등 뒤로 서늘한 한기가 스쳐 지나갔다.